지난주 금요일 밤 진주시 신안동 한 주택에서 불이 나 오십 대 남성이 심정지 상태로 병원 이송됐습니다. 지난 일요일에는 진주 남해고속도로 부산 방면에서 사고를 수습하던 운전자가 뒤따라오던 차에 치여 숨졌습니다. 사건 사고 소식 정리했습니다. 김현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잿더미로 변한 물품들이 마당에 산처럼 쌓여 있습니다. 건물 내부는 시커멓게 타 형체를 알아보기 힘듭니다. 지난 삼십 일 밤 열한 시 이십오 분쯤 진주시 신안동의 한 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불로 일 층에 살던 오십 대 남성이 심정지 상태로 칠십 대 여성이 발바닥 부상으로 병원 이송됐습니다. 또 가재도구와 일 층 방 십 제곱미터가 타는 등 소방 추산 삼백만 원의 재산 피해도 잇따랐습니다.
울리고 차가 들락날락 뛰고 한 게 알지.
주인이 그 거주는 안 했거든. 그 세입자들만 있었는데 조금 심각한지 그 감식반들도 나와 있고 그렇더라고.
화재는 출동한 소방에 의해 이십여 분 만에 진압됐습니다. 소방은 건물 전체적으로 쓰레기 더미가 많아 원인 조사에 다소 시간이 걸릴 걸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 일 일 새벽 세 시 삼십 분쯤 진주시 지수면 남해고속도로 부산 방향 지수 졸음쉼터 인근에서는 삼십 대 운전자 A씨가 승용차에 치여 그 자리에서 숨졌습니다. 경찰은 A씨가 자신의 차량으로 가드레일을 들이받은 뒤 도로에 나와 사고를 수습하던 중 뒤따라온 차량에 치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A씨를 친 운전자는 음주 상태나 무면허는 아닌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운전자가 A씨를 보지 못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같은 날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쯤에는 산청군 오부면의 한 단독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해 소방추산 약 육백칠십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소방은 음식 조리 중 냄비 과열로 불이 났다고 추정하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에스씨에스 김현준입니다.
뉴스가 곧 힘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지역 뉴스의 힘이 됩니다.